오케이, 삼 점 영 예측치보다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낮습니다. 삼 점 영으로 발표가 됐어요. 아, 이 퍼센트대 들어왔으면 금리 인상이다 뭐다 이런 소리 쏙 들어갈 텐데, 아, 씨피아이 삼 점 영으로 시장의 예측치보다 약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낮았습니다. 그러나 삼십일 케이 찍고 저는 다시 조정한다고 봐요. 여기서 뭐 영원한 뭐 일자 상승이다 이렇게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유월 씨피아이가 삼 퍼센트대 진입을 하게 되면서 이제 연준의 목표 인플레이션인 이 점 오 퍼센트에 한층 가까이 왔다. 앞으로 금리가 더더욱 시장에 미치는 영향 자체가 굉장히 낮아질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근원물가 살펴봐야겠죠? 근원물가도 오 점 이에서 사 점 팔로 대략적으로 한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량 하락을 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국 씨피아이 삼 점 영, 근원물가 사 점 팔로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결정이 됐습니다. 발표 끝! 지금은 살짝 올랐다가 내릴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전통적으로 여름에는 장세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네, 오르더라도 많이 못 오릅니다. 내릴 때 역시도 지금 사정상 etf도 곧 앞두고 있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승인은 날 것이고 거래량 자체가 워낙 낮은 상태에서 현재 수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게 뭐 암담하다까지는 아니지만은 내려도 많이는 못 내려요. 올라도 많이 못 오르고 내려도 많이 못 내린다. 사도 되고 안 사도 돼 이 말이잖아. 내가 돈만 갖고 있는데 불안하다면 비트코인으로 갖고 있는 게 낫고, 비트코인만 갖고 있는데 불안하다면 일부 현금 보유하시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둘 다 똑같다는 얘기지. 결국에는 어디서 수렴한다고? 지금 현재의 시세에서 수렴한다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약 한 일 년 동안은 거의 이제 단타 외에는 수익을 크게 기대하실 수는 없어요. 차라리 일부 비트 뭐 매수하시고 일부는 알트로 매수를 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씨피아이 뭐 긍정적인 발표가 있어서 한층 기분이 들뜨지만은 아직까지 뭐 변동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금리까지 터치를 하려나 모르겠어. 이 점 구 퍼센트도 아니고 삼 점 영이라 약간 애매한 수치이긴 하지만은 어찌됐든, 음, 둘 다 호조세의 발표가 있었다는 거 이렇게 정리하면서 지금 수렴 구간 내에서 레버리지 너무 크게 주지 마세요. 조만간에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올 겁니다. 그게 상방이라면은 상방 끝에서 숏을 준비하시면 되고, 만약에 그게 하방이라면은 여기서는 반등이 세게 나올 확률이 높아요. 하방이라면은 일단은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매수 포인트가 대략적으로 한 이십구 케이 초반, 이십팔 케이 후반. 만약에 여기서 하방으로 가면 그건 베어 트랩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무조건 매수를 일단은 하셔야 됩니다. 그게 단기 분석이든 장기 분석이든. 하지만 만약에 overshooting이 나온다 거기가 숏 진입 포인트를 주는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단기적으로는 숏이 맞고요. 장기적으로는 그냥 앞으로 꾸준히 우상향 할 거라는 거 기억하시면 무리가 없겠습니다.